반갑습니다. 융성 파트너스의 김익현입니다. 12월 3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우리가 볼 내용은 구독자 요청 종목 분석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유진투자증권. 저희 유튜브 구독자 이성준님께서 한 일주일 전부터 유진투자증권 분석 의뢰를 요청을 하셨는데 이제서야 영상을 올립니다. 자, 유진투자증권 한번 분석에 들어가 보죠. 유진투자증권 말 그대로 뭐 증권사죠. 증권사의 value답게 뭐 PBR은 0.25배에 불과하고 뭐 저평가죠. 시가총액은 2,727억. 많이 저평가네. 그리고 뭐 매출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 뭐 양호하죠. 자, 바로 차트적인 분석으로 들어갈게요. 자, 유진투자증권에 대한 융성의 소고, 유진투자증권이 처한 상황, 6개월간 무려 60%까지 빠진 미친 자리다. 일단 월봉상 조정은 마무리되었고 극단적 비관에서는 3,050원이다. 차트적으로 저점이 완성되었고 11월 월봉상 장대 음봉의 절반을 잡아먹는 양봉이 들어서야 한다. 자, 바로 차트로 들어갈게요. 이게 이제 유진투자증권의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3중 바닥을 완성을 하였죠. 뭐 이게 조금 깬 모습인데, 여기에 절반을 일단 회복은 할 겁니다. 자, 차트적으로 보면 바로 이 자리죠. 이게 장대 음봉, 월봉상 장대 음봉 3925 더하기 2670 나누기 2. 3,300원까지는 일단 회복할 겁니다. 3,300원까지는 이게 이제 회복을 줄 겁니다. 다만 이게 이론적으로는 이번 달 그리고 다음 달까지는 회복을 해줘야 돼요. 3,300원까지는 회복을 해줄 것 같고, 그러고 나서 이 3,300원에 대해서 저항을 몇 번 두드려 맞은 다음에 여기 언덕 한 4,200원까지는 최소 보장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다만 이게 좀 늘어질 수 있겠다. 뭐 이제 뭐 늦어도 뭐 다다음 달이면 뭐 가지 않겠나 싶긴 한데, 이게 일단 증권사라는 종목이 메리트가 없어가지고 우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물타기 가능하고 말 그대로 지금 자리에서 추매 가능하고 평단을 한 4,000원 정도까지 맞춰 놓으면 충분히 수익권에 올 수 있겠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6개월간 60%의 조정이 나온 미친 자리다. 그러나 월봉상 극단적 비극의 선을 지금 닿은 모습이고 3중 바닥을 닿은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이다. 월봉상 11월 월봉에 절반을 잡아먹는 3,300원까지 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이제 이 3,300원을 기점으로 이렇게 좀 조정을 받다가 4,200, 300원까지는 올라오지 않겠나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보유 의견 드리고요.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추매 가능하다, 이러한 의견을 덧붙입니다. 유진투자증권에 대한 융성의 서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요청 종목이 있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방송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고 뭐 이제 개인적인 카톡으로 말씀드리기도 하니까 뭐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유진투자증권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